안녕하세요. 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의 주치 정닥 정혜진.
미나리 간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저 혼자 아니고 오랜만에 둘이서 함께 <laughs> 출연을 했는데요. 그동안 저희가 영상을 계속 업로드를 하면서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음,
그래서 문의해 주시는 것도 많고 고민을 나누기도 하고 그 안에서 또 친절하게 댓글에 또 다른 분들이 답을 해주시기도 하고 그랬는데, 초창기에는 저희가 댓글에 좀 되게 많이 신경 써서 댓글도 달아드리고 뭐 질문에도 저희가 뭐 정보를 찾아서 답변을 드리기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laughs> 저희가 너무 좀 바빠졌죠.
음,
예, 각자의 또 일이 너무 바빠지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댓글들에 신경을 좀 많이 못 써드렸어요.
음,
그래서 오늘은 지금 최근에 올라온 댓글들 중에서 몇 가지 키워드로 댓글을 좀 추려가지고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같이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오늘 처음에 이제 좀 살펴볼 댓글들은 음, 최근에 올라온 댓글 중에서 키워드 이제 식사와 관련된 댓글들을 좀 쭉 한번 뽑아봤는데요. 제가 좀 하나씩 읽어볼게요. 어, 이게 힘든 치매 증상 식사와 약 거부에 대한 현실적인 방법 동영상에 올라왔던 이은혜님의 댓글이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희 어머님께서 치매로 요양원에 계시는데 초로기 치매로 오십 대에 발병하셔서 십일 년간 또 앓으셨고 지금은 현재 육십오 세이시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약 이 년간 면회도 두세 번만 했고 요양원에서 낙상사고도 있고 그 뒤로는 눈, 눈에 띄게 많이 쇠약해지셨어요.
음,
식사를 특히 못 드셔서 며칠 전에 콧줄로 식사 제공을 해도 될지 연락이 오셨네요. 영양 공급이 안 되는 것도 문제고 콧줄 식사는 또 합병증을 많이 불러일으킨다고 하여 선뜻 허락하기가 힘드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음,
아, 이거 굉장히 저희가 많이 겪는 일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치매 진단을 받으신 경우, 치매만 사실 단독으로 진단받으시는 경우가 아니라 뭐 뇌경색, 파킨슨, 뭐 다른 만성질환들 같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요양원에서 지내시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이제 입으로 드시는데 좀 한계가 여러 면에서 생기고, 어, 그래서 이제 콧줄 식사를 좀 해도 될지.
그쵸.
제 요양원에 진료를 하러 가면 요양원에서도 어르신들이 이제 한 명 한 명 이제 브리핑하고 서로 논의하는 과정에, 아, 이 어르신은 이제 콧줄로 식사를 제공하는 것에 대해 보호자랑 상의를 해야 된다, 이런 시점들이 딱딱 생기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이 고민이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좀 접하게 될, 치매 어르신을 모시고 있다면 언젠가는 만나게 될 고민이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예, 집에 계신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족분들이 모- 모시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식사에 대해서 어, 식사가 잘 안 되고 하실 때 그때도 많이 저희랑 같이 고민하는 부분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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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치매만으로도 이제 식사하는 법을 까먹기도 하고 식사라는 행위 자체를 그냥 까먹기도 해서 밥을 먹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 식사에 대한 문제가 이제 치매만으로도 생기죠. 좀 중증도가 심해지면 그렇게 되기도 하는데, 파킨슨이 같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파킨슨이라는 질환 자체가 결국에 근력의 힘이 점점 빠지면서 소화가 안 되고 변비가 생기고 이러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음식을 꿀떡 삼키는 연하 기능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서 음식을 입에 넣어드리면 입안에 물고 그냥 가만히 계시거나 이렇게 흘리기도 하고, 삼키려고 삼켰는데 그게 이제 넘어가질 않고 혹은 심하면 이제 살에 걸리기도 하고, 그래서 파킨슨이 어느 정도 진행되는 과정에 식사를 하다가 기침가래가 많이 생긴다라고 하는 시점에 저희가 또 이거를 고민을 하게 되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 음식을 하나 삼킨다는 거는 뭐 넣어서 저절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걸 넘기기 위해서 많은 근육들이나 신경들이 또 작용을 해서 이거를 뒤로 넘겨야 되는 거니까 뭐 파킨슨 질환을 가진 분들도 많은 그런 연하 장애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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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제 이쯤 돼서 식사에 문제가 생기면 원래 평소에 드시던 거에 비해서 엄청 조금 드시게 되고 영양 상태가 나빠지니까 전체적으로 쇠약해지시고 자칫 잘못하면 넘어가다가 살에 걸리면서 이제 흡인성 폐렴이 생기는데, 예, 그게 흡인성 폐렴이 진짜 좀 문제인 게 치료가 잘 안 되고 흡인성 폐렴으로 인해서 중환자실에 가시는 경우가 매우 많고, 그리고 그 흡인성 폐렴은 치료가 된다 하더라도 어르신분들이 이제 컨디션이 예전같이 잘 안 돌아오기도 해요.
그렇죠. 맞아요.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사실은. 음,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경관 영양을 고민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좀 이 계기가 흡인성 폐렴이 생겨서 결국 경관 영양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근데 그때가 되면 이미 늦어서 흡인성 폐렴을 한번 앓고 집으로 이제 돌아오시거나 요양원에 돌아오셨을 때 엄청 쇠약해지신 다음이라 경관 영양을 하면서 이제 남은 여생을 지내시는데 좀 쇠약한 상태로 지내시게 돼서 가능하면 연하가 좀 잘 안 되거나 음식을 넘기는 게 잘 안 좋아지면 그때 좀 흡인성 폐렴이 생기기 전에 저는 경관 영양 콧줄을 하는 거를 좀 권해드리는 편이긴 해요.
음, 음. 네.
예.
근데 이제 콧줄을 할 때 사실은 그 지켜보시는 분들도 되게 힘드시잖아요.
음. 음.
하시는 분도 되게 힘들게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그 모습을 보면 더 안타까우셔가지고 그거를 쉽게 결정하기가 어려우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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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경관 영양이 사-, 굉장히 안전한 방식이기는 한데 수면 마취 안 하고 내시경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뭐 관 하나가 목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 콧줄을 하-, 하는 과정 자체가 어르신들이 되게 막 힘들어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물질이 항상 여기 있는 거기 때문에 이물감 때문에 계속 그걸 빼려고 하시는 거다 보니까 아, 이게 되게 고통스러운, 어, 프로시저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이거를 웬만하면 안 하고 싶고, 콧줄 그러면 어르신들이 하기 힘든 거, 그리고 막 빼려고 하다가 그거를 못 빼게 하려고 어르신들의 손을 묶고 결박해 두는 것까지 이제 연상이 되니까 이거를 되게 좀 부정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저희가 콧줄을 흡인성 폐렴이 올 것 같은 시기에 적절하게 하면 오히려 영양 상태가 되게 좋아지시고, 콧줄을 통해 급여하는 식사는 뭐 뉴케어나 뭐 아니면 저희가 처방하는 엔커버 하모닐란 같은 거를 이제 식사로 드리게 되는데, 그 전에 입으로 못 드시던 거를 이제 막 드시게 되면서 체력이 되게 많이 좋아지시기도 하고, 좀 이렇게 좋은 경우에는 체력이 회복이 되면서 근력도 좀 회복이 되시면서 콧줄을 다시 빼고 식사를 하기도 하시죠.
음. 음. 그래요.
방금 그 제공하는 식사가 뭔가요? 처음 들어본.
아, 그 콧줄을 하게 되면 어르신들이 이제 입으로 못 드시면서 콧줄을 액체로 이제 식사를 다 드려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제품으로 팔아요. 그래서 뭐 브랜드 이름이 이제 뭐 뉴케어, 케어웰, 뭐 되게 많은 뭐 메디푸드 뭐 이런 게 있고, 처방하는 게 이제 엔커버, 하모닐란 같은 애들이 있어서 그런 애들이 오히려 이게 성분 자체가 되게 안정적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원래 경관영양 하기 직전까지 어르신들이 입으로 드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드시다 안 되니까 하는 거잖아요.
하모니. 음. 음. 음.
그래서 영양 상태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경관식을 하시는데, 그러면 이제 빠진 살도 좀 다시 찌시고, 오히려 저희가 요양원 가서 정기혈액 검사해 보시면 경관식이 하시는 분들이 영양 상태가 훨씬 좋게 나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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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일 씨씨 일 칼로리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백 씨씨 하나를 먹어도 그게 이백 칼로리니까, 칼, 칼로리니까 그게 좀 네, 영양이 고영양이라고 볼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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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선생님, 우리 그 처방되는 위관 영양을 해야지만 우리 하모닐란이나 이런 것들이 급여 처리가 되는 거죠? 보험으로 되는 거죠?
아, 이게 그 콧줄로 식사하시는 분들 중에 이 뉴케어나 케어웰 같은 걸 직접 사서 드시는 분들이 있고, 하모닐란이나 엔커버 같은 제품을 처방을 받아서 보험으로 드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렇게 콧줄을 가지고 계시면 사실 이런 경관식이가 처방이 돼요. 그런 것들을 병원에서 처방을 좀 요청하시면 적절하게 하루에 드시는 칼로리만큼 처방해서 주시는데, 아직 경관식이는 아니신데 식사를 너무 못해서 뉴케어를 이제 사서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중에 뭐 치매나 뇌경색이나 뭐 마비나 욕창이나 이런 특정한 진단이 계시, 있는 분들은 그런 경관식이가 콧줄이나 위루관이 없어도 처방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하모닐란이나 엔커버 같은 것들을 뭐 하루에 한 두 개 정도 처방을 받아서 드실 수가 있는데, 이걸 이제 식사를 정말 못 하실 때, 일명 저희가 쉽게 말하는 영양실조 상태까지 됐을 때에는 병원에 얘기하시면 처방이 되고요.
음, 음,
대신에 이건 역시 삼키는 능력이 있어야 이것도 삼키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삼킴곤란 한번 해가지고 연하 점도증진제 타서 드리는 거 한번 뭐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 그렇게까지 해서 드실 수만 있으면 입으로 드시는 게 제일 좋고, 아무래도 연하곤란 상태가 좀 많이 진행이 돼서 살에 걸려서 흡인성 폐렴으로 넘어갈 위험이 높으신 경우에는 사실 저는 좀 경관식이를 하시는 거를 좀 권장을 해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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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게 비용도 사실 한 천 칼로리 정도 드시려면 다섯 개 정도 드셔야 되고 하시잖아요.
음.
뉴케어는. 그러니까 비용도 사실은 많이 보호자분들이 부담이 되실 거예요.
음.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식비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지 이걸 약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뉴케어를 하루에 다섯 캔, 뭐 한 캔에 한 천 원 정도 한다라고 치면 하루에 오천 원 정도에서 이게 한 달이 되면 한 십오만 원 정도 하니까 어르신이 드시는 약이나 이런 걸로 생각하면 십오만 원이 값이 꽤 나간다고 생각하지만 식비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조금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경우에는 그런 어떤 처방식을 좀 받아서 앵커버나 하모닐란 같은 경우 보험이 되니까 그렇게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지만, 안타깝게도 보험이 되는 그 앵커버나 하모닐란은 당뇨식이나 뭐 장 솔루션이나 이런 특별한 식이가 없어요.
음. 음. 음.
그냥 딱 일반 식이만 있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이나 장에 좀 예민한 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어서 적절한 거를 좀 찾아서 드시는 게 어떨까 싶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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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것도 보니까 우리 어르신들마다의 또 맞는 그게 또 따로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이, 이걸 먹었는데 안 좋아서 그냥 안 드셨다라고 하는데 또 제품을 바꾸면 또 잘 드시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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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식사랑 비슷해서 경관식이를 하시게 되면 좀 종류별로 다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종류별로 다 좀 시도를 해보시고 어르신의 어떤 배변 상태, 소화 상태, 그리고 좀 심한 분들은 알러지 생기는 분들도 있어서 피부에 뭐 이렇게 두드러기나 수포 나는 분들도 계셔서 본인에게 좀 잘 맞는, 어, 식이가 어떤 건지 보시면서 고르면 그걸로 이제 쭉 좀 급여를 해주시면 되고요.
맞아요. 네. 음. 음.
사실 뭐 식사와 관련돼서는 경관식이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어느 시점에 해야 되느냐, 이거는 안 할 수 없는 고민은 맞는 것 같고, 대신에 어르신이 경관식이를 시작한 상태로 시작만 하면 그 상태로 또 안정적으로 굉장히 오래 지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경관식이를 할지 말지에 대한 고민은 뭐 어르신 컨디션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경관식이는 좀 어, 생각을 아, 하는 쪽으로 좀 고민을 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소견이고요. 예, 경관식이를 안 해서 만약에 그것 때문에 문제가 돼서 좀 잘못된다라고 한다면 둘 중에 하나거든요. 뭐 흡인성 폐렴으로 좀 잘못되거나 아니면 영양이 너무 부족해서 돌아가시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예방할 수 있었던 문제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서 경관식이를 할 시점이 되면 좀 가족들이 잘 상의를 해서 진행을 하시면 어떨까.
음. 음. 음.
음.
이분 같은 경우 떡 드시는 것도 수저로 한 입 먹기가 힘들 정도라고 하시니까 아마 영양이 충분히 공급되기가 어려운 상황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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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른 댓글도 보면 준님께서, 어, 써주신 댓글이 식사하는 방법 자체를 잊어버릴 수도 있나요? 밥을 넘기지 못한다거나 뭐 치매 카페에서 보면 가끔 그런 글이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저희가 방금 얘기했던 건데 치매가 오래 진행이 돼서 중증도가 높아지시면 식사를 하는 것 자체를 아예 잃어버리고, 그래서 먹을 때가 돼서 챙기지 못하는 건 물론이고 음식을 입에 넣고 씹어서 삼키는 행위 자체가 안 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맞아요.
크레용 산소님도 댓글 종종 달아주시는 분인데 식사 시간이 제일 괴로우시다.
음.
밥 한 술 가지고 씨름을 하셔서 뉴케어를 간식 때 드리는데 이젠 질린다고 하면서 그것도 안 드신다고 하셔서 걱정입니다. 이러다 암만해도 죽으려나 보다 이런 말씀만 자주 하신다.
음, 음.
그래도 말씀을 하시는 거 보니까 어르신 상태가 뉴케어를 드시면 드실 수 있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음.
근데 입맛이 너무 없으시니까 이런 경우는 저희가 이제 몇 가지 시도를 해보는데, 일단은 식욕증진제를 이제 병원에서 좀 부탁을 해가지고 처방을 좀 받아서 저희가 보통 암 환자분들한테 드리는 게 있거든요.
음. 음.
메게스테롤 성분의 것을 좀 받아서 그거를 드시면 식욕이라도 조금 살아나서 식사를 하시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 또 한 가지는 뉴케어가 많이들 이제 뉴케어 딱 이렇게 알고 계세요.
음.
뉴케어 구수한 맛 제일 많이 드시는 거, 이걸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데 생각하시는 것보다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음. 음. <laughs> 음.
뉴케어, 그린비아, 메디푸드, 그리고 저희가 처방하는 앵커버만 해도 맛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음.
옥수수 맛, 커피 맛, 바닐라 맛 이렇게 있어가지고 계속 바꿔서 좀 시도를 해보시면 어떨까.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육 개월을 간식으로 드신다고 하셨잖아요.
음.
그러니까 식사는 어느 정도 좀 하시고 간식으로 하시는데 밥 한 숟갈 이렇게 하시고 계속 씨름하시는 건 어떤 뭐 심리적인 거나 그런 문제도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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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사람들 간의 관계나 뭐 그런 좀 심리적인 상태도 조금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또 메멘토 모리님이 있는데 댓글이 식사 거부, 약 거부가 개인적인 특별한 경우라고 오해했는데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행동이군요.
음.
그거 하나만 알아도 위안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여러 가지 팁들도 많은 도움이 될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쵸. 이게 치매 어르신들 보호자분들 만나다 보면 아, 우리 어르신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이 얘기 정말 많이 듣거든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뭐 망상이나 이런 거 행동하시는 분들이 우리 엄마만 그런 줄 알았는데 우리 아빠만 그런 줄 알았는데 이런 얘기 정말 많이들 하시고, 이게 이제 뭐 치매 증상의 진행이 일반적인 좀 나타나는 증상이다라고 알고 나면 그래도 좀 덜 불안하고 덜 속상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식사와 관련된 댓글만으로 조금 이렇게 얘기를 좀 해봤는데 사실 많아요. 더 많은데 저희가 <laughs> 다 얘기를 하지를 못해가지고 조금 더 댓글 살펴보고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 것들은 좀 뽑아서 종종 이렇게 시간을 따로 만들어서 좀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다음 댓글도 어차피 또 같이 하셔야 되니까요.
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laughs>
<laughs> 지금까지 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의 주치의 정답 정혜진,
간호사 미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